소이부답 소이부답 강우식 시인. 이태백은 산중문답이라는 시에서 마음이 절로 한가하여 웃으며 답을 안 했다고 읊었으나 웃으며 답 안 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다. 대꾸할 새도 없이 바빠서도 그러하다. 화가 나서 답하기 싫을 경우도 물론 있다. 몰라서도 알면서도 싫어서도 좋아서도 일수가 있다. 가령 우리의 시인 김상용도 왜 사냐건웃지요 라고 노래했다. 나는 김상용의 시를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강의하며 이 시구를 화두 삼아 웃음에 대하여 말하라고 했다. 거기에는 답이 없었다. 강의 끝날 때까지 답이 없었다. 답이 없다는 것은 모두가 정답이라는 말과 같다. 구구각색이 다 답이었다. 각자가 웃으며 말을 안 하는 것은 돌아올 답이 내가 바라는 답이 아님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다. 우리나라 정치인 중 오선이나 되는 분이 당대표의 부당한 처사에 한 말씀하다 반박이 들어오니 논하기가 싫어선지 묵묵부답이었다. 왜 그러는지 살피니 사무실 벽에 작고한 그의 선배뻘 되는 정치인이 휘호한 액자 한 폭이 걸려 있었다. 오늘 같은 일을 내다본 것인지 그 휘호가 소이부답이었다. 아마 이분은 성나고 화나서 웃을 처지는 아니더라도 액자 글씨대로 부답 하나는 지킨 것 같다. 더럽고 가짜나서 응대 안 하는 부답이 마음에서 우러나온 묵묵부답인 것은 분명하다. 추위 제자들도 강의실을 나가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한지도 어느덧 무심한 세월은 흘러 환갑이 지났다. 웃는 낯에 침목 뱉는다고 묵묵부답으로 살아온 그들의 삶에 이번에는 웃음을 묻는 게 아니라 왜 사냐고 물으면 무슨 답이 나올까? 도연명처럼 채국 동리아, 유영견 남산, 그들과 마주 앉아 가을 향기를 머금은 술 한 잔의 즐거움을 얻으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